The white zone is for immediate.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류의 마지막 방송을 알립니다. 인류 종말 1시간 전 당신의 끝을 함께할 종말메이트 이세계 철학자입니다. 우리는 이 작디 작은 지구 안에서 치열하게 살아왔고 드디어 그 끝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창밖은 인류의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운석이 떨어지고 우리들은 그 끝을 함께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쌓아온 추억, 웃고 사랑하고 가슴 아파했던 각자의 이야기는 이 지구에 새겨진 한 편의 서사가 되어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버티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밤 서로를 위해 그리고 우리가 함께 걸어온 모든 길을 위해 깊은 감사와 작별의 인사를 전합니다. 이 작디 작은 지구에서 커다란 이야기를 남긴 모두를 존경하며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당신의 마지막을 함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세계 철학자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멸망의 끝은 아름답습니다. 자신의 마지막을 추악함으로 맺으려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멸망에서 살아남았다면 어떨까요? 또는 멸망이 확정된 세상이라면 어떨까요? 아름다운 멸망과는 반대로 그 두 세상은 극도로 치열하고 저열하고 더러울 겁니다. 인간의 진정한 모습을 끌어내는 마성의 세계관 아포칼립스 프롤로그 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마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어제까지 푸르렀던 하늘에선 검붉은 산성비가 떨어지고 나에게 안정감을 주었던 그 모든 것들이 파괴되며 전기도 끊기고 물도 끊기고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문명의 이기가 사라질 겁니다. 게임에서 아이템을 파밍하듯 한 끼 식사를 찾아 콘크리트 숲을 뒤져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지도 모르죠. 보통 사람이라면 삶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버리는 이런 상황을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게 생각해본다면 어떨까요? 누구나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운석이나 떨어졌으면 좋겠다. 세상이 다 망했으면 좋겠다. 모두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이죠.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수습할 수 없을 정도의 실수를 실패를 했을 때, 남들보다 뒤처지고 애초에 출발선이 달랐음을 깨달았을 때, 노력으로 극복할 수 없는 벽을 마주쳤을 때 게임처럼 인생을 리셋해버리고 싶어집니다. 아니면 아예 다른 세상에서 모든 것을 새로 시작하고 싶어지죠. 그런 생각을 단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다면 당신도 역시 아포칼립스를 좋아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포칼립스는 100만원보다 우리 집에 있는 라면 한 박스가 더 귀한 세상으로 뒤바뀌는 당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결정된 모든 사회적인 체계와 위치를 완벽히 뒤집을 수 있는 세계관이니까요. 일단 거기서부터 시작해보죠. 아포칼립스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포스트아포칼립스, 아포칼립스, 디스토피아. 간단하게 말해서 멸망의 진행 순서라고 보면 됩니다. 창밖을 보니 운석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아포칼립스, 운석이 떨어진 뒤 세상의 대부분이 파괴된 상태라면 포스트아포칼립스, 10년 뒤에 100% 확률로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라면 디스토피아죠. 그렇기에 각각의 특성도 다릅니다. 아포칼립스는 모든 사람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나보다 좋은 직장에 다니든 좋은 집에 살든 머리가 좋든 간에 모두 공평하게 죽을 위기에 처하죠. 하지만 포스트 아포칼립스는 여기에 기회라는 요소가 추가됩니다.
이미 세상은 멸망했고 소수의 남은 사람들은 완벽히 공평한 상태가 됩니다. 현대에서 가지고 있던 인맥 따위는 쓸 수도 없고 지위나 영광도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죠. 지식의 격차나 현대에서 빛을 발하던 재능은 오히려 독이 되거나 우리 집에 있는 2리터짜리 물병 하나 정도의 값어치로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재능이나 사회적 체계에서 한계를 느낀 사람이라면 오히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새로운 재능을 찾거나 남들보다 훨씬 나은 생활을 영위할 수도 있겠죠. 혹시 모릅니다. 현대에서는 발견할 수 없었던 인간이 가지고 있으면 안 될 원시시대나 중세시대의 빛을 발할 잔인한 재능을 가지고 있을지 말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인간이 사라진 이 지구라는 세계에 콘크리트 숲이 풀로 뒤덮이고 자연이 살아나는 경이롭고 평화로운 장면에 함께 하고 싶을지도 모르죠. 현대에서 받는 고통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토피아는 말 그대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세계, 사회적인 규칙이나 도덕과 양심 때문에 스스로의 욕망을 억누르고 있던 사람들은 이 세계관에서 자유를 느낄지도 모릅니다. 어차피 멸망할 세계이기에, 과학과 기술이 살아있기에, 그 기술들이 도덕적 제약에 상관없이 쓰이고 있기에 인간의 원초적인 본능, 쾌락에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 체제에서 불법으로 규정하는 많은 것들이 합법화되며 오히려 기업에서 나서서 만들어내거나 가치 없는 하층 인간들을 위한 통제용으로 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행복할 겁니다. 상위의 인간들은 더 고급진 쾌락과 긴 인생을, 하위의 인간들은 자신의 삶이 불행한지 모를 정도로 쾌락에 찌든 삶을, 그게 아니더라도 배고프면 먹고 졸리면 자고 성욕이 생기면 값싼 무언가에게 풀고 삶이 마음에 안 들면 게임의 리셋 버튼을 누른 것 마냥 고통 없는 안식을 쉽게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세계의 세계관 중 어느 하나에 몰입했다면, 그곳에서 살고 싶다고 느꼈다면 자신이 지금 무엇 때문에 힘든지를 얼추 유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세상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생존주의자들이죠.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당신이 멸망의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럴 자격이 되는지 테스트를 하나 해보죠. 상상을 해봅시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당신은 아침 일찍 모닝커피를 마시기 위해 2층 카페를 찾습니다. 은은한 커피의 향기를 맡으며 밑을 내려다봅니다. 출근을 하기 위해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뭐가 그리 바쁜지 뛰어가다가 넘어질 뻔한 사람도 보이죠. 당신은 아등바등하는 그들의 모습에 웃음이 새어나옵니다. 자, 방금 지문에서 만약 당신이 마지막에 웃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유를 찾지 못했다면 당신은 테스트에서 떨어지셨습니다. 하지만 웃음의 이유를 찾았고 그 이유가 후련함, 평화로움, 우월감, 어찌됐든 긍정적인 이유라면, 심지어 측은함을 느꼈지만 그들과의 위치 차이에서 오는 측은함, 마치 귀족이 평민에게 측은함을 느끼는 듯한 감정을 느꼈다면 당신은 테스트에서 통과하셨습니다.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그 누구보다 완벽한 쉘터를 짓고 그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상황을 스스로 통제함으로써 쾌감을 느낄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자, 아포칼립스라는 세계관은 대부분의 미디어에서 채택될 만큼 굉장히 인기 있는 장르입니다. 그만큼 대중들이 그 세계관에 이입을 한다는 뜻이겠죠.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더라도 이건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아포칼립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세계관인 것은 맞지만 대부분의 대중들이 이입을 하기에 멸망이라는 주제는 굉장히 어두운 편이니까요. 겉으로 보면 멸망한 세계 재밌겠다 수준이겠지만 조금만 깊이 이입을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다면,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진다면, 먹을 게 없어서 인간을 포기할 정도의 피폐한 삶이 지속된다면, 어딘가에 갇혀 바퀴벌레로 만들어진 단백질 블럭만 먹고 살게 된다면, 여름에는 뜨겁고 겨울에는 손이 부서질 정도로 추운 나날이 계속된다면 이 세계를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단언하건대 단 한 명도 없겠죠. 하지만 이 아포칼립스라는 장르를 완성하는 것은 인간의 굉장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두 가지 특성 때문입니다. 아까 테스트에서 여러분이 느꼈던 감정인 하향 효과와 불행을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낙관 편향이죠. 하향 비교 효과는 자신보다 불행한 사람들을 보고 우월감을 얻거나 자존감을 채우는 현상입니다. 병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들 중 소수는 이 하향 비교 효과에 중독되었기 때문이다 라는 말이 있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뒤틀린 영웅심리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또한 낙관 편향은 이름에도 나와 있듯 낙관적인 생각이 편향되어 있는 겁니다. 세상이 멸망해 다른 사람들은 다 죽더라도 나는 죽지 않을 것이다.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는 상황이 오겠지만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모두가 미지의 바이러스에 걸리겠지만 나와 우리 가족들은 그러지 않을 것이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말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나쁜 일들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당할 확률이 더 높다라고 생각하는 심리죠. 이 심리가 아포칼립스를 완성합니다. 인간이라면 당연히 가지고 있는 이 심리는 아포칼립스의 매력적인 부분만 취해 이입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이 심리를 가장 잘 이용해 취미로 삼는 사람들이 바로 서바이벌리스트, 생존주의자들이죠. 생존주의자가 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집에 한 달치 생필품을 사놓거나 베어그릴스가 나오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애청하는 건 역시 생존주의자라고 할 수 있죠. 심지어 비트코인을 사고 비트코인을 사는 이유가 미래에 닥쳐올 화폐의 붕괴 때문이라면 당신도 역시 생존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존주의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만약 아포칼립스 세계를 동경해 생존주의자가 된 사람이라면 이런 생각이 기저에 깔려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신이 모아놓은 자산과 물자는 세상이 멸망할 때 유효할 것이며 남들보다 유리한 위치에서 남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심지어 인간조차 통제할 수 있게 된다 라는 하향 비교 효과와 낙관 편향이 섞인 로망이 말입니다. 쨍쨍한 햇빛 아래서 방주를 짓던 노아를 자신에게 이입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 비는 내렸고 노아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그리고 곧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도 비가 내릴 수도 있죠.
3개월 전 충돌 확률이 역대 최고치를 찍은 소행성이 발견되었습니다. YR4라고 하는 이 소행성은 충돌 확률이 최대 3.1%를 찍으며 2004년 아포피스보다 0.3% 높은 확률을 보였죠. 40에서 90m의 이 소행성이 서울에 충돌할 시 생존자를 찾을 필요도 없이 우리나라의 절반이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여파는 일본까지 닿죠. 물론 지금까지 그래왔듯 측정이 정밀해질수록 확률은 점점 낮아지겠지만 단 한순간에 5천만 명이 죽어나갈 수 있는 그저 광활한 우주에서 돌 하나 떨어졌을 뿐인데 몇천 년간 이룩한 문명이 사라질 수도 있는 확률이 1%, 아니 0. 몇 퍼센트라도 결코 작은 확률이 아닐 겁니다. 최근 저명한 생물학자 38명이 연구 중단을 요구한 실험이 있습니다. 거울상 박테리아라고 하는 연구죠. 말 그대로 거울에 비춘 듯 현재 지구에 존재하는 박테리아와 정반대의 구성을 가진 박테리아를 뜻합니다. 이 거울상 박테리아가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 지구라는 행성에 존재하지 않는 코드의 생명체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지구에 사는 생물은 단 하나의 예외도 없이 이 거울상 박테리아에 대한 내성이 없죠. 그 말인즉슨 만약 이 거울상 박테리아가 자연에 풀리게 된다면 자연은 이 박테리아에게 먹히게 되고 지구의 생태계가 그것에 의해 terraforming 될 수도 있겠죠. 또한 이 거울상 박테리아가 병원체가 된다면 이 세상 그 어떤 백신으로도 약으로도 막을 수 없는 치명적인 병이 될 겁니다. 마치 좀비 바이러스나 치사율 100%의 알 수 없는 바이러스가 퍼지는 아포칼립스처럼 말이죠. 물론 이 확률은 굉장히 희박한 일일 겁니다. 그도 그럴 게 이 거울상 박테리아는 하지만 박테리아는 어찌됐든 생명체, 그 말인즉슨 생존을 위해 돌연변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뜻이죠. 게다가 인간은 그것을 인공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기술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돌연변이를 유도하기 위해 진화적 압력을 가하거나 유전자 편집 기술인 유전자 가위 등을 활용해 거울상 박테리아에게 L아미노산을 처리할 수 있도록 대사 경로를 조정한다면 불가능할 것도 없겠죠. 만약 그렇다고 해도 인류에게 멸망을 가져다 줄 만큼의 영향력이 있을 확률은 희박하지만 가능성이 0%가 아닌 이상 불가능하다는 뜻은 아니니까 말입니다. 이미 지구에는 이 작은 행성을 몇 번이나 파괴할 정도의 무기가 있고 AI의 발전은 점점 인류의 자리를 위협하며 심지어 이 광활한 우주에는 지구를 멸망시킬 정도의 수많은 돌들이 떠다니고 있죠. 이 확률을 모두 합친다면 아마 낙관 편향 정도로는 무시할 수 없는 확률이 될 겁니다. 자, 당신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인간의 심리가 만들어낸 매력적인 종말 이야기 아포칼립스. 당신은 그런 세상이 되길 원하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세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이세계 철학자였습니다.